2024년 11월 호주 해사안전청이 한 배의 입항을 6개월간 금지시켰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이 배는 믿을 수 없다. 문제의 배는 중국 최대 조선소가 만든 최신형 LNG선이었습니다. 출항 2년 만에 바다 한가운데서 엔진이 멈췄고 터미널을 일주일간 마비시켰죠. 그런데 이 사건 이후 벌어진 일이 더 충격적입니다. 전 세계 에너지 기업들이 중국 배를 버리고 한 나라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나라가 어디냐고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지금부터 5분 동안 유럽이 한국 조선소 앞에 줄 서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2022년 2월 유럽의 재앙이 시작됐습니다. 러시아가 가스 밸브를 잠갔습니다. 독일 공장들이 멈추기 시작했고 프랑스 가정들은 난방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 LNG, 즉 액화천연가스를 바다로 실어 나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터집니다. LNG는 영하 162도로 얼려야만 운반이 가능합니다. 1도만 올라가도 기화되면서 폭발 위험이 높아집니다. 누출이라도 되면 배가 통째로 날아갑니다. 유럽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가스는 충분한데 이걸 실어 나를 배가 없다. 더 큰 문제는 이런 배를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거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서 단 한 곳, 불가능은 없다며 이 난제를 풀어낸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도대체 어떤 차이가 이런 격차를 만든 걸까요? 첫 번째, 검증된 트랙 레코드입니다. 한국이 건조한 멤브레인형 LNG선은 지속적으로 무사고 운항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어떨까요? 2018년 중국 후둥중화가 건조한 LNG선이 해상에서 운항 불능 상태에 빠졌고 2024년에는 또 다른 선박이 동력계통 이상으로 터미널을 일주일간 가로막았습니다. 선주들은 최소 5에서 10년의 안전운항 데이터를 요구합니다. 생사가 걸린 문제니까요. 두 번째, 시장이 증명하는 신뢰입니다. 현재 LNG선 가격은 척당 2억 5,500만에서 2억 6천만 달러, 우리 돈 약 3,500억 원입니다. 중국은 5에서 7% 저렴합니다. 그런데도 주문은 한국으로 몰립니다. 왜일까요? 한국 조선소들은 안전한 선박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입증됐지만 중국은 의혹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천억 원짜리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멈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몇백억 아낀 게 의미 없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한국 조선 빅3의 수주 잔량은 1232억 달러, 원화로 약 172조 원에 이르며 향후 2에서 3년간 안정적 매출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지금 발주 안 하면 2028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실제로 유럽 기업들은 이렇게 제안합니다. 우리 배 먼저 만들어주면 계약금 2배 드리겠습니다. 한국 조선소의 답변은 죄송하지만 순서는 바꿀 수 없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위상입니다. 중국은 싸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살펴보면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2024년 한국은 1003만 CGT를 수주해 22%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중국의 수주량은 47% 급감했습니다. LNG선은 특히 격차가 더 큽니다. 한국 조선소들은 LNG선 한 척을 만들 때마다 프랑스 GTT사의 선가의 5%, 약 170억 원의 로열티를 지불합니다. 30년간 총 7조 4천억 원을 냈죠. 중국도 똑같이 이 로열티를 냅니다. 그런데도 한국을 못 따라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선주들은 최소 5에서 10년가량 운용 데이터가 쌓여야 조선소로 인정합니다. 중국 신규 조선소들은 2025년부터 본격 인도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검증이 안 된 거죠. 그 사이 한국은 수십 년간 쌓아온 무사고 기록으로 업계의 절대 신뢰를 얻었습니다. 잠깐 이 규모 한번 보시죠. 한국 조선 빅3의 수주 잔량 172조 원. 한화오션만 해도 2025년 98억 달러, 한화 약 14조 5천억 원 수주로 2024년 전체 실적을 넘어섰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과거 1970년대 우리는 남의 배를 수리해주던 하청업체였습니다. 2025년 지금 우리는 전 세계 에너지 안보의 핵심을 쥐고 있습니다. 유럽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지 그 결정권이 한국에 있습니다. 미국 LNG 프로젝트도 이미 대부분 한국이 수주했습니다. 이게 바로 기술의 힘이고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유럽은 가스를 사는 게 아닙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신뢰를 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한국은 현재 자체 LNG 화물창 기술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2030년 상용화를 목표로 하죠. 만약 이게 성공한다면 170억 원씩 내던 로열티가 한국 돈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 이 프로젝트의 전말과 성공 시 우리 경제에 미칠 엄청난 파급 효과를 공개합니다. 이런 이야기 혼자 하기 아깝죠? 지금 공유 버튼 눌러 공유해주세요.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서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